이번엔 멘탈 관리에 대한 고민이네요. 아, 근데 진짜 이맘때쯤 멘탈이 진짜 많이 흔들리긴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막 쿠쿠다스야. 막 뭐만 하면 와자자자 와스스스스.
맞아요. 와장창창창. <laughs> 맞아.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눈을 뜨고 있는 대부분의 시간을 공부에 쓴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공부를 정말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하지만 성적이 더 늘지 않아서 이대로 계속해 나가면 이번 입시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요.
음.
특히 국어가 늘지 않아서 정말 고민이에요.
다 국어가 문제예요, 국어가.
맞아, 국어가 문제네.
<laughs>
현재 2등급에서 오르지 않는 국어만 해결하면 목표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제1교시 종료령입니다.
국어 시험을 볼 때 항상 5분씩 모자라서 1등급을 차지하지 못하고 이게 수능 때에도 5분이 모자랄까 봐 너무 불안합니다.
음. 아, 아까 국어 10분 5분 모자랐는데 어떡하지?
그리고
아까 정답 2번 맞겠지? 아니면 어떡하지?
모의고사를 볼 때 앞 과목에서 어떠한 이유로 생각만큼 잘 보지 못했을 때 멘탈에 금이 가서 그 다음 과목에서 실수가 잦아집니다.
음. 아이고.
이럴 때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 학교에서 일본어, 중국어 같은 수능과 큰 관련이 없는 과목에서 자습을 금지하고 수업을 진행하시는 선생님들이 몇몇 계시는데 저는 제2외국어를 볼 생각이 없거든요.
음.
제가 이 수업 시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아.
일단 멘탈 관리긴 한데 여기 한 세 질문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어, 고민이 많으신 분이야. 일단 하나부터 해봅시다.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하나 차근차근 해봅시다.
일단 국어가 항상 5분씩 모자란다. 이게 첫 번째 문제점이죠.
이거는 뭐 답이 하나밖에 없지 않나요?
맞아요.
시간 단축을 해라.
맞아, 맞아. 사실은 막 사람들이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안 풀고 풀면서 100점이 나왔네? 뭐 다 맞았네? 라고 하면 사실 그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냥 뭐 하루 종일 보면 사실 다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 점수의 요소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냥 시간에 집중을 해서 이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실력이거든요, 사실.
뭐 문제도 따로 풀지 말고 모의고사를 계속 돌리는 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간 특훈을 좀 하시는 방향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멘탈, 이거는 진짜 솔직히 어쩔 수 없거든요.
맞아. 무조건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맞아. 이거는 근데 누구나 이럴 거야. 우리도 사실, 이게 앞에서 망하면은 그 시험이 생각이 안 날 수가 없거든요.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고민을 누가 얘기를 했을 때 사실 말로는 아니 이미 지난 거 후회하지 말고 이미 뭐 되돌릴 수 없으니까 다음 거에 집중해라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되니까 고민인 거거든요.
그래요.
저도 국어가 진짜 겁나 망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멘탈이 터졌는데 저는 멘탈을 어떻게 잡았냐면 이게 내가 억지로 잡은 게 아니라 뭔가 이상하다.
뭔가 상황이 잘못되었다.
뭔가 이상하다.
약간
내 인생이 이렇게 망할 리 없는데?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 이건 꿈일 것이다.
아, 이제 현실 부정이야?
이거, 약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꿈인가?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아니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난데, 이럴 리가 없다.
내가 망할 리가 없어.
그래. 내가 이렇게 수능에서 실패할 리 없다.
<laughs> 맞아.
이런 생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수학을 풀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이것도 방법이에요.
<laughs> 좀 이상하긴 한데 한번 써먹어 보세요.
<laughs> 이것도 방법이야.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이미 망했잖아. 그건 근데 진짜 그건 되돌릴 수 없는 건 맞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안고 가는 거지. 안고 가되 내가 이걸 망한 만큼 다른 과목에서 더 잘 봐야 더 잘 봐야 얘를 상쇄시킬 수 있다. 이 마음을 가지고 그 뒤에 시험을 풀었던 것 같아요.
아, 그거를 아예 생각을 안 할 수 없으니까, 아, 오케이. 난 망했어. 인정하고, 그럼 더 잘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내가 만약에 여기서 한 3등급 정도 나올 것 같아. 그러면 나머지는 다 1등급을 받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험도 어느 정도의 적당한 부담을 가지고 풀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왜냐면 그 실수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내가 정신이 좀 해이해졌을 때 실수가 나와요.
맞아, 맞아. 방심해요. 오히려 너무 잘 보면은, 나 이러다 서울대?
방심하기 때문에. 나 만점?
<laughs> 그니까, 아.
인터뷰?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laughs>
긴장감을 어느 정도 가지면서 아, 다음 시험을 더 잘 봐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파이팅!
화이팅!
이번 고민은 연애에 대한 고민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자, 손채연 씨, 수험생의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아, 연애라.
이거 되게 논란이 많은 주제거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연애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아, 그거.
저 연애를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은 아니에요. 뭐 해도 된다. 근데 과연 사연자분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셨을지 한번 볼까요?
<laughs> 네.
네.
<laughs> 아이, 재밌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재수생입니다.
네.
저에게는 1년 넘게 사귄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같이 스카도 다니고 공부도 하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아주 좋은 관계의 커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헤어지자.
여자친구에게 갑작스럽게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
우리 시험도 얼마 안 남았잖아. 열심히 노력해서 수능 잘 보고 그 이후에 다시 만나자.
여자친구가 공부에 더 집중하고 싶다고 하네요. 지금까지는 잘 해왔는데 갑작스런 이별 통보를 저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이후 계속 여자친구 생각이 나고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수능이 끝나면 여자친구가 다시 돌아올까요? 계속 여자친구 생각이 나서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안타까워.
아, 이별이다.
어떡해. 아이고.
<laughs> 저는 이미 손을 떠났다 생각해요.
아, 진짜? 응.
여자친구의 결정이잖아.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나중에 수능 끝나고 다시 잘 되든 아니면 이걸 핑계로 그냥 떠나시는 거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자친구분의 입장도 어떨지 몰라요, 사실. 그분의 마음을 다 아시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맞아, 맞아. 오, 맞아요.
그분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고 하신 말씀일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입장도 저는 존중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나는 정 이 관계, 이 이별이라는 관계에 너무 너무 신경이 쓰인다 싶으면은 다시 이야기를 해봐서 우리 헤어지는 게 아니라 잠깐 만남을 쉬었다가 수능 이후에 만나는 걸로 하자, 이런 식으로 뭔가 관계를 좀 재정의, 좀 정리를 하셔도 본인에게 조금 마음의 부담, 그 마음을 조금 이렇게 털어놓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해보는 거 어떨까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삼수로 가잖아요?
응, 응.
헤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그건 맞아.
여자친구는 붙잖아?
그건 맞아.
정말 헤어질 가능성이 하늘을 뚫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삼수를 해서 여자친구랑 헤어질 가능성은 줄이자.
맞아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공부에 좀 집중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아하. 맞아요. 왜냐면 지금 두 분 다 수험 생활을 하고 계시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사실 두 분에게도 1순위가 일단은 수능 때 좋은 성적을 받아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집중을 해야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수능 이후에 여자친구가 나한테 다시 돌아올까?
음, 맞아.
아니, 떠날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는 솔직히 지금 조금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공부에 집중을 하시고 수능이 끝난 뒤에 다시 뭐 연락을 해보시던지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지금은 맞아.
공부 열심히 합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네.
아!
아.
이번에는 재수를 고민하는 고3 남학생의 고민인데요.
음.
저는 저에게 냉정한 편입니다. 냉정하게 읽어야겠다. 올해 성적으로는 절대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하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2023 수능을 목표로 공부할 생각입니다. 올해 수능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내년 수능을 지금부터 공부하는 것이 맞는 선택일까요?
오.
채다치즈님 주변에 저와 같은 경우가 있나요? 그리고 또 아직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부모님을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요? 아, 그쵸. 이거 부모님 설득도 일이거든요.
아이고. 맞아. 아, 또 부모님.
<laughs> 부모님!
아, 또 이것도 스트레스 받아서 어떡해. <laughs> 아, 다 스트레스야, 이거는.
수능은 진짜 학생한테도 부모님한테도 다, 진짜로.
모두에게.
일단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아마 이 결심이 바뀔 것 같진 않긴 해요.
음, 음. 어, 맞아요.
이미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으면.
그쵸. 정하셨으니까 그런 결정을 내리시기까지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게 결론을 지으신 거라 생각해서 재수를 이미 염두에 두고 고민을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일단 주변에 저와 같은 경우가 있나요? 있었어요? 주변에?
약간 다들 웬만하게 성적이 안정적인 친구 아니고서는 아유 재수하겠는데?
응.
라는 말은 저도 많이 했고 제 친구들도 많이 했고, 그리고 저는 수능 끝나고도 <laughs> 엄마가 너 재수할 거니까 그 교과서 버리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laughs> 맞아. 아, 일단 문제집 버리지 말라고.
버리지 말라고.
어.
너 재수할 수도 있다고 <laughs> 막 그러면서.
맞아, 맞아. 많아요. 절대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절대 잘못된 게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약간 걱정되는 거는 이 올해 수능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이 포인트가 아주 약간 걱정이 됩니다.
응, 응. 아, 맞아요. 이런 경험이라 생각한다? 그러면 그냥 일단 넘겨본다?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다가 그냥 남은 몇십 일? 그냥 날릴 수도 있어요.
맞아. 헬렐레 펠렐레 할 수도 있어.
어, 맞아. 저는 그래서 아, 뭐 이미 내년에 다시 수능을 보기로 마음을 먹으셨다 할지라도 이번 수능도 그냥 진심 실전처럼 생각하고 잘 열심히 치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은 뭐 이번 올해 수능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일단 지금 공부를 하는 게 내년 수능에도 <laughs> 도움이 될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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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아, 이번에는 경험이고 나는 아직 365일이 남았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생각은 약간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수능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큰 산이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아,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나왔으니까. 음, 음. 아하. 아,
왜냐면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우리 자식인데 내 자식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똑똑하고 막 그런데 아직 수능도 보지 않았는데 내 자식이 이번 수능이라는 산에서 이렇게 실패했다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싶은 부모님이 어디에 계시겠어요.
음. 어. 어. 재수할 거예요. 맞아요.
냉정하다고 하셨잖아요. 냉철하게 약간 ESTJ처럼 이거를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그 가이드라인을 짜드리려면 내가 정확히 목표하는 대학이 어디인지, 내가 부족한 게 뭔지, 뭐 몇 등급이 부족하다던가 국어를 몇 등급 더 올려야 된다던가 이런 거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내가 올해 수능이 아니라 1년을 더 하면 이게 가능성이 있는지, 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수행을 해서 할지.
냉면? 음. 음. 공부를 할지, 계획을 할지.
이게 근데 사실 말로만 해서는 믿음이 안 가거든요.
음.
그 이후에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이 남은 시간 동안 보여드리겠다라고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내년에 얘가 목표하는 걸 이룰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생길 것 같아요, 부모님도.
보여드려야지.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이런 걸 보여주셔야 부모님도 이렇게 한 19년 동안 투자하고 막 지원해준 게 있는데 그래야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이번에는 컨디션 조절에 관련된 고민입니다.
아이고.
저는 재수생입니다. 작년 수능 때는 9평 이후에 하루 4시간만 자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와? 4시간이요?
4시간?
4시간 자...
4시간? 아니 근데 저는 오히려 9평 이후 수능이 가까워질수록 잠을 늘렸거든요?
와. 맞아요. 이게 뭔가 약간 정상 루틴은 그거잖아요. 열심히 공부하다가 이제 컨디션 관리해야 되니까 좀 많이 자볼까?
맞아, 점점. 한 최소 6, 7시간은 충분히 보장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 나는.
맞아. 오, 쉽지 않네.
그 결과 수면 시간 조절 실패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원하는 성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지금 재수를 하고 있어요.
아쉬워.
그런데 올해 6평 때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본 결과 2, 1, 2, 1, 2라는 만족스러운 성적을 받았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오!
야호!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오고 있었는데
<laughs> 9월 목표이 코앞인데 작년에 4시간만 자다가 망했는데 지금 내가 너무 많이 자는 거 아닌가? 공부 시간을 더 늘려야 되나? 조금 자야 되나?
갑자기 9월 모평을 앞두고 작년 수능에 대한 트라우마가 떠오르고 점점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수면 시간을 늘리자니 성적이 불안하고 잠을 줄이자니 트라우마가 떠오르고 수능이 다가올수록 더 불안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딜레마에 빠지셨군요.
아니 근데 나는 좀 의문이었던 게 조금 자서 망했잖아. 근데 왜 더 조금 자려고 하는 거지?
그러게요. 약간 저도 의문이긴 한데 아마 약간 추측을 해보기에는 어쨌든 재수고 어쨌든 이번에는 성공을 해야 된다.
어. 어. 응, 응, 응. 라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더 공부를 해야 될까?
성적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거랑 약간 상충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수능날 전날에 몇 시에 잤지?
어. 음. 음.
1시? 막 이때 잤어요.
진짜? 늦게 잤네.
왜냐면 그때 한국사가 <laughs> 공부가 안 돼 있어가지고 <laughs> 한국사를 막 읽다가 그때 잠들었던 기억이 나요.
벼락치기 했구나. 응.
저는 한 21살까지는 제가 정말 밀던 좌우명이 있어요.
어. 어.
뭐냐면 <laughs> 좌우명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들어봅시다.
뭐냐면은 졸린 똑똑이가 개운한 멍청이보다 낫다.
들어봅시다.
<laughs> 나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시험 기간 때마다 얘들아 졸린 똑똑이가 개운한 멍청이보다 낫다 <laughs> 이러면서 제가 맨날 밤을 샜거든요.
맞나? 그냥 멍청이보단 나. <laughs> 응.
근데 그게 깨진 게 대학교 와서였는데 제가 그 전공 시험인데 영강이었어요.
오, 진짜? 어.
영어로 보는.
어.
그래서 시험도 영어로 봤는데 그날 진짜 꼴딱 새고 시험을 보러 갔는데 저는 항상 시험 볼 때 긴장을 하니까 아무리 앉아도 졸리거나 그렇지 않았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게 졸린 건 아닌데 막 얼음을 먹으면서 공부 막 이렇게 풀고 있는데 막 약간 단어가 뇌를 안 스치고 막 튕겨서 나가는 거야.
안 들어와. 어.
막 그래서 뭔 소리지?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러고서 막 풀고서 검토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풀었는데 그때 한 10개를 고쳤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고 있었던 거야.
아, 그래. 이게 내가 이렇게 졸린 게 아니더라도 머리가 안 돌아가서 특히 국어나 영어 같은 읽는 시험에는 그게 진짜 큰 영향을 줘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국어 망하면은 그 다음 시험에 국어가 망했다라는 생각으로 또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약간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이 말에서 느껴지는 바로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오셨던 것 같고 최선의 컨디션을 봤을 때 성적도 만족스러웠잖아요.
응, 응, 응. 맞아요. 응,
그래서 이게 정말 자기가 어쨌든 한 2년 가까이 공부를 했을 거고 더 길게 보면은 14년을 공부를 한 건데 그게 몸속에 체화돼서 몇 달 안 한다고 해가지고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몇 달 좀 잔다고 해가지고 그게 다 날아가지 않거든요.
응. 그쵸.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좀 마음가짐을 좀 당당하게 먹으시고 나 열심히 했다.
음, 음.
그것들이 다 내 몸 안에 쌓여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졸린 상태로 10시간을 공부하는 것보단 차라리 조금 더 자서 개운한 상태로 뭐 8시간을 공부하, 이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공부를 할 때도.
맞아, 맞아, 맞아.
몸이 피곤한 상태로 공부를 하면 그게 완벽하게 들어오지도 않거든, 머리에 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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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무조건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저는.
맞아요. 마음에 와닿게 한마디를 해드리자면 그런 속설이 있잖아요.
응, 응, 응.
시험날 머리 감으면은 시험이 망한다.
다 까먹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이 그런 속설 정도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 그냥 지금 해왔던 대로 잠을 줄이지 말고 컨디션 관리해가면서 그냥 꾸준히만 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응, 응. 맞아요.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야, 맞아.
6평 때처럼 최상위 컨디션으로 수능을 보세요.
잘 됐으면 좋겠다.
자, 오늘 이렇게 고민 상담소를 한번 열어봤는데 어떤 고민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가장 공감이 갔던 거는 스마트폰 중독 친구 아닐까요?
응. 음? 아, 맞아. 왜냐면 나도, 너도 다 그랬거든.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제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손채연 씨는 뭐가 제일?
저는 재수를 결심하셨던 남학생분 그런 결정을 하시기까지 얼마나 본인도 얼마나 본인 스스로도 너무 속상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힘들었을 거야.
약간 그런 마음에 좀 공감이 되기도 하고 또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씀드리지 이런 부분도 너무 안타깝기도 해서 조금 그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뭔가 여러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봤는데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고민들에 정말 많이 공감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응. 어.
아무래도 그 수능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다 보니까 이게 다들 약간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비슷비슷하거든요.
맞아요. 네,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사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을 해줄 수도 없고, 사실 저희가 오늘 드린 말씀이 정말 또 완벽한 조언은 아닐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니에요. <laughs> 저희의 경험에 불과하기 때문에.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뭔가 이렇게 혼자 그런 고민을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털어놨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짐을 조금 덜어놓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이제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희가 한번 수능 응원을 한마디씩 해볼까요?
응원? 나는 항상 이런 게 어렵더라.
<laughs> 몇 번을 했는데.
<laughs> 몇 번 해봤는데 이런 게 가장 어려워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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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 지금 와서 내가 뭔가를 바꿔야 돼 이런 식으로 뭐 욕심을 더 부리기보다는 뭐 아니면 반대로 아, 좀 괜찮나 이렇게 여유를 부리는 것도 안 되고 그냥 지금 계속 해오던 대로만 꾸준히 그 본인만의 루틴을 계속 유지하셔서 수능 때까지 쭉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부담 갖고 긴장 갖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은 우리도 그 뭐 많은 사람들이 다 수능 겪어왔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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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생각보다 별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맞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약간 보다 보면은 이게 11월 모의고사인가 수능인가 막 이러거든요.
맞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진짜 자기가 공부했던 게 어디 안 가거든요.
맞아요. 그 진짜 아니 노력은 아니 결과는 노력을 배신 뭐지? 노력은 배신하잖아.
노력은 결과를 배신하지 않는다.
그치? 이게 정말 흔한 말이지만 괜히 있는 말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맞지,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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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진짜로. 또 만약에 내가 지금 열심히 안 하고 있다 그런 분들은 이게 <laughs> 10일 남았다가 375일이 되는 거거든요.
정신을 차리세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그게 남 일이 아니니까 <laughs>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채다치즈와 함께했던 고민 상담소 영업을 종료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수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노래냐?
몰라.